기다림으로 썩이는 것이 내 뼈에 들어왔으며 내 몸은 내 처소에서 떨리는도다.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아멘. 절대감사, 절대감사라는 제목으로 잠깐 하나님 말씀 나눌게요. 여러분, 평생감사라는 책을 보셨어요? 그런 책이 있어요. 제목의 책이. 평생감사라는 책에 보시면 두 마을의 이야기가 나와요. 오래전 두 마을이 있었는데 한 마을은 감사촌이라는 마을이고 한 마을은 불평촌이라는 마을이 나와요. 이름이 딱 감이 오죠. 그렇죠? 감사촌 사람들은 어떤 일이든 하나님 앞에 감사를 했어요. 하나님, 오늘 넘어졌는데 들 다쳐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교통사고가 났는데 이게 쉽게 원만하게 해결이 돼서 감사합니다. 감사하지 못할, 우리가 생각할 때 상식적으로 감사치 못할 상황에도 감사하는 사람들. 감사할 일에는 어떻겠어요? 감사를 배로 했겠죠. 그렇죠? 그런 감사의 사람들이 모여 사는 곳이 감사촌이었고요. 또 한 마을이 뭐라고 했어요? 불평촌이라고 했죠. 이 불평촌에는 감사한 일이 생겨도 먼저 불평받겠어요. 아, 로또가 됐는데 왜 1등이 안 되고 2등이 됐어요? 엄청 불평하는 거죠. 이런 어떤 감사의 조건들이 있어도 감사치 않고 또 시련을 만나면 당연히 욕하고 불평하고 이런 어떤 삶을 살았던 사람들이 불평촌에 있었어요. 여러분, 감사촌에 소문이 이렇게 쫙 도니까 불평촌 사람들 중에 한 사람이 나는 감사촌에서 한번 저들이 어떻게 사는지 좀 탐방을 가봐야 되겠다고 한 명이 갔어요. 감사촌으로. 갔는데 이 불평촌 사람 중에 하루 종일 감사촌 사람하고 생활하다 보니까 저 사람들이 모든 일에 다 감사하는 거예요. 이 사람이 갔다 와가지고 집에 와서 하는 말이 뭐였냐면 하루 종일 뭐 얻어먹은 것도 없이 감사만 하다 왔다고 제기랄. <laughs> 이렇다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감사가 여러분 습관이 되면 인생이 바뀌잖아요. 그렇죠? 근데 불평이 습관이 되면 찌들겠죠, 사람이. 그렇죠? 여러분, 하나님 앞에 감사했으면 좋겠어요. 불평이 습관이 돼요. 기왕의 습관을 가지려면 감사의 습관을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좀 습관에 관한 얘기를 하려는 건 아니고요. 데살로니가전서 5장 15절에서 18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죠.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다. 여러분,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싶어요? 행하고 싶지 않아요? 행하고 싶죠. 그 중에 한 가지가 뭐래요? 항상 기뻐하고 범사에 감사하라는 거잖아요. 그렇죠? 내가 하나님의 뜻을 알았어요. 하나님이 감사하래요. 그러면 내 삶에 감사가 있어야 마땅히 나는 하나님의 자녀고 성도죠. 그렇죠? 그렇게 우리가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사탄이 항상 여러분 속삭이지 않습니까? 항상 짜증내라. 쉬지 말고 험담해라. 범사에 불평해라. 이는 너희를 향한 내 뜻이니라. 데살로니가 전서에 있는 거예요. <laughs> 사탄이 되게 좋아하는 거죠. 감사를 잃어버리게 하고 불평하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뜻을 행하기 원하세요? 사탄의 뜻을 행하기 원하세요? 여러분 안에서 충분히 어떤 것이 옳은 것인지 결정이 될 것 같아요. 영국의 유명한 크렌치라는 목사님이 이런 말을 했어요. 어떤 사람은요, 자기가 가는 평탄한 길에 조그만 구덩이 하나만 있어도 벌써 하나님을 원망하고 사람을 원망한대요. 그런데 어떤 사람은 자기가 가는 길이 험하고 그리고 되게 막 밤이 깊었는데 저기서 불빛 하나만 보여도 하나님께서 인도하심이라 생각하고 감사한대요. 여러분 보세요. 화려한 궁전에 살면서도 불평하는 인생들이 얼마나 많아요. 정말 대단한 어떤 사회적 지위와 명망과 재산과 많은 인기를 누리면서도 사람들이 불평하고 원망하다 자살하고 그러죠. 이런 사람들이 세고 셌어요, 주변에. 그런데 여러분, 정말 이런 표현 써서 죄송하지만 개딱지만한 오두막에 살아도 감사하고, 오늘 김치 하나로 물 말아서 반찬을 먹어도 가족들이 함께 식사할 수 있음에 감사하고, 그렇죠? 감사하는 인생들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들을 기쁘게 여기실까요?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성경에 나오는 모든 인물들을 보면, 성경에서 하나님이 사랑하셨던 인물들을 보면 대부분이 다 감사의 인생을 살았던 사람이죠. 감사의 인생을 살았던 사람들이에요. 오늘 본문의 하박국 선지자 감사, 가장 널리 알려진 감사 아닙니까? 우리 찬양했잖아요. 무화과 나무 잎이 마르고, 이게 하박국 3장의 말씀이에요. 근데 여러분, 이 찬양을 들으면 신나고 왠지 이렇게 막 뭐랄까 감사가 넘치는 상황에서 감사하는 것 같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는 거죠. 이 말씀의 진리를 알면 정말 우리가 감사가 어떤 외적인 환경이라든가 어떤 조건에 의해서 나오는 것들이 아니라는 걸 알게 돼요. 여러분, 이 사람이 감사한 이 감사를 저는 절대 감사라고 부르고 싶거든요. 오늘 말씀처럼. 왜 절대 감사냐? 절대로 감사하지 못할 상황인데 감사하니까 절대 감사라고 생각을 해요. 하박국의 감사가 어떤 환경에서 나온 것입니까? 국가적인 위기 아니에요. 나라가 망해요. 김정은이가 핵을 쏴요. 이런 상황 아닙니까? 그렇죠?
이런 상황에서 개인적인 위기, 뭐 나라가 망하는데 자기는 편해요? 얼마나 어려워요. 선지자들을 무시하고 하나님을 외면하고 백성들이 이 남유다 멸망 상황 아니에요. 바벨론이 이제 침공할 상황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하나님의 그들에게 강제로 안식을 시키실 그 땅에, 가나안 땅에 죄악이 관영해서 이런 상황인데 이걸 다 알면서 이것을 하나님께로부터 다 들었으면서, 그렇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박국이 그 진심에서 우러나는 감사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거예요. 16절 한번 볼까요? 하박국이 어떤 상황입니까 지금? 내가 들었으므로 내 창자가 흔들렸고 그 목소리로 말미암아 내 입술이 떨렸도다. 무리가 우리를 치러 올라오는 환난의 날을 내가 기다림으로 썩이는 것이 내 뼈에 들어왔으며 내 몸은 내 처소에서 떨리는도다. 여러분, 하박국이 전쟁의 소문을 들었어요. 망루에 서서 하나님의 대답을 들었는데 바벨론이라는 강대국, 신흥 강대국이죠. 당시에 그 세계의 재패를 한 바벨론 느부갓네살을 통해서 유다의 죄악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겠다는 메시지를 주신 거예요. 그가 들을 때 여러분, 물론 반론도 있었어요. 하나님, 유다가 아무리 악해도 저 바벨론보다는 착하지 않습니까? 하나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런데 저렇게 악하고 하나님도 모르는 이방 나라들한테 우리가 그렇게 짓밟힘 당해야 되겠습니까? 우리는 하나님 계신 하나님의 백성들 아닙니까? 이렇게 얘기하지만 하나님이 뭐라고 하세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결정이 분명히 실행될 거라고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 상황에 그걸 듣고 나서 그가 이 전쟁을 체감하면서 느끼는 이 두려움. 벌써 여러분 방독면 집에 사놓으신 분 계시고 생수 받으신 분들 계시잖아요. 포항 지진이 여기 뭐 좀 흔들어서 여러분 얼마나 두려워요. 우리도 지진에 이제 안전지대가 아니라고 하니까. 여러분, 이런 삶의 어떤 정황 가운데 두려움이 없는 건 사람이 아니죠. 당연히 무서운 거예요. 이해되셨어요? 하나도 안 무서운 상황 아니에요. 진짜 무섭고 두렵고 떨리는 상황이죠. 이 사람이 하는 말 들어보세요. 내 창자가 흔들릴 만큼 무섭다. 창자가 흔들릴 만큼 무섭다. 입술이 파래지고 온몸의 뼈마디가 녹는 것 같다. 여기 표현에 보면 여기 내 처소가 흔들리고라는 말씀이 있죠. 이 번역을 히브리 원문으로 보면 내 아랫도리가 후들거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리가 떨릴 정도로 이 두려움이 엄습해 왔다는 거예요. 이런 어떤 어려움 가운데 온 나라가 쑥대밭이 되고 내가 사랑하는 가족들을 잃어버릴 상황이 되고 기아와 극심한 고통에 시달릴 이 상황이 되었을 때 이걸 오고 있다라는 거, 분명한 결정이라는 걸 알았을 때 이 선지자가 내면에서 극심하게 고통당하면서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바라본 게 누구예요? 하나님이시죠. 그분의 선하심, 그분의 인자하심, 그분의 긍휼하심을 바라며 여러분 오늘 그 어려운 환경 가운데에서 찬양하고 있어요. 그죠?
감사하고 있어요. 17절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여러분, 무화과나무, 포도나무, 감람나무가 상징하는 게 뭐예요? 이스라엘의 3대 번영의 상징 아닙니까? 하나님이 그 나라를 축복하신다는 것이 감람유가 넘치고, 아시겠어요? 포도즙이 넘치고, 그리고 무화과나무 열매가 그들의 허기진 배를 달래는 그런 하나님의 음식으로 공급된다는 축복과 번영의 상징 아니에요, 가나안 땅이. 그런데 이런 것들이 없고 없고 없다. 굶어 죽게 되는 상황이죠. 그렇죠? 밭에 먹을 것이 없고, 의식주 아닙니까? 사람이 먹어야 살죠. 안 그래요? 나는 공기만 <laughs> 마시고도 살아요? 아니잖아요. 그렇죠? 먹어야 살죠. 여러분 보세요. 이 모든 것들이 없는 상황. 심지어 이 사람이 하박국이 제일 가슴 아팠던 건 뭐냐면 뭐가 없어요? 양과 우리의 소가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양과 소는 뭘 대표해요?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 드리는 희생제사 아닙니까? 양과 소가 그거잖아요. 양을 잡아서 소를 잡아서 번제를 드리고 각을 또 하나님께 드리잖아요. 그렇죠? 양과 소가 없다는 건 뭐예요? 예배가 끊어진다는 거예요. 여러분, 삶의 정황이 어렵고 굶어 죽게 된 상황, 그래 참을 수 있어. 근데 예배를 빼앗겨 하나님 앞에 이렇게 모여서 성도들이 함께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이 모든 평화가 사라진. 여러분, 이게 우리가 평양을 뭐라고 불렀어요? 예전에 동방에 예루살렘이라고 불렀잖아요. 근데 지금 평양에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어요? 동수교회 같은 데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들이 예배할 수 없는 환경이 되었죠. 그렇죠? 근데 여러분, 그 절망적인 상황에서 이런 어떤 모든 것들을 겪게 될 거면서 하박국이 뭐라고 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누구를 인해서? 하나님을 인해서 감사하겠다. 나는 내 마음이 확정되고 확정되었으니 하나님을 찬양하겠다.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종교 모든 영역에서 다 없어요. 이제 나라가 망했다는 거죠. 인간이 경험할 수 있는 한계 상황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걸 이렇게 표현해 볼까요? 오늘날의 말로 뭐 외양간 뭐 이런 거 우리 안 지니까. 그럼 뭐가, 내가 다니는 회사가 부도가 나서 밀렸던 월급을 받을 수 없는 상황이 되었고, 남편은 바람이 나서 나갔고, 애들은 사춘기가 돼서 가출을 해버리고, 이런 상황. 통장에 잔고가 없어. 마이너스 통장이 이제 대출 만기가 돼서 다시 갚으래요. 이런 상황이 되었다는 거죠. 여러분, 오늘 상황으로 적용을 해보면 추수감사주일 가족들이 찬양을 이렇게 모여가지고 연습을 했는데 서로 맞지를 않아. 힘들어, 마음이. 이따가 어떻게 사람들 앞에서 이걸 할 수가 있을까? 진짜. 그리고 내가 이제 이 모든 어떤 것들 가운데 하나님을 찬양하고자 하는 한 마음으로 왔는데 목소리가 안 나와. 이런 상황에서도 여러분 감사할 수 있냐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신앙이라는 것이 어떤 관념이 아니에요. 관념이 아니에요. 우리가 살아가는 이 현장에서 이 삶의 정황 가운데 하나님 앞에 내 삶이 그대로 투영되는 거예요. 보여드리는 거예요. 그렇죠? 내가 진짜 그런 사람으로 살아야 오늘 주일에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산제사 드릴 수 있는 거예요. 그렇지 않고 한 주간은 개판으로 살다가 주일날 거룩한 척 손들고 찬양하면 하나님이 그 찬양을 기쁘게 받으실까요? 내 마당만 밟지 말고 가라. 하나님 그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토해 내치겠다 이러시는 거예요. 그렇죠? 여러분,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야 되겠어요? 정말 없고 없으며 없는 상황에서도 감사할 줄 아는 인생. 왜? 나는 나의 구원의 하나님을 인하여 감사하리라. 성도의 자존감이 어디서 옵니까? 내가 하나님께 선택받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세상에 모든 사람들이 부러워하는 것들, 우리는 그걸 부러워하지 않는 사람들이에요. 그렇죠? 우리는 하나님 주시는 것들로 만족하고 하나님 한 분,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습니다. 내가 만족합니다. 이렇게 고백할 줄 아는 사람들이에요. 이 말씀 하니까 생각나는 게 옛날에 글을 모르던 시절에 그 우리 조상들이, 이 전해지는 이야기예요. 조상들이 성경을 이렇게 모여가지고 돌려 읽는데 어떤 분이 글을 잘 모르고 듣기만 하는 어떤 이런 상황에서 이 시편 23편을 이렇게 읽었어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습니다. 이거 아닙니까? 그렇죠? 근데 이분들이 읽는 분이 이렇게 읽은 거예요. 여호와는 나의 목 자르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습니다. 이렇게 하니까 앞에 있던 분이, 그 앉아있던 분이 아멘 저도요, 아멘 저도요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이런 게 <laughs> 전승으로 들려요. 무슨 말이에요? 그 성도들은요, 아무것도 없는 상황에서 하나님 한 분 바라보다가 하나님이 내 목을 자르셔도 나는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합니다. 실제 고백을 했다는 거예요. 이게 진짜 고백 아닙니까, 사실? 뭐 주셔야 감사하는 건 누구나 다 해요. 세상 사람들 다 하는 감사 아닙니까? 그렇죠? 여러분 보세요. 수능이 연기돼서 애들이 게시판에 글 올린 거 보니까 마음은 이해가 돼요. 책 다 버렸는데 어떡하냐, 컨디션 조절했는데 어떡하냐. 그리고 포항 애들을 막 욕을 하더라고요. 걔네들은 지진 자기 터전을 잃어버리고 그 두려움 가운데 떨고 있는 아이들 아니에요. 같이 공부한 고3 애들 아니에요. 그렇죠? 어떻게 애들이 그렇게 악해요. 그렇죠? 그런 애들이 공부해서 서울대 가면 뭐하고 하버드 가면 뭐해요? 사회 악이 돼서 사람들을 찌를 텐데, 그렇죠? 지금 자기랑 그렇게 고생한 동료들이 그 추위에 배고픔에 지진에 두려워 떨고 있으면 마땅히 일주일 아니라 한 달이 연기된다 하더라도 자원봉사라도 가야 이게 사람 아니에요. 그렇죠? 이게 제대로 된 아이들 아니에요. 그게 대한민국 희망 아니에요. 그렇죠? 도대체가 이건 부모 탓이라고 생각해요. 너 이 좋은 학교 가야 돼. 좋은데 남들 밟고 일어서야 돼. 너랑 같이 공부하는 걔보다 나아야 돼. 그럴 필요가 있어요.
여러분, 세상의 모든 조건들로 감사하는 것은 신앙이 아니에요. 하나님, 내가 이게 없어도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난 하나님으로 인해 감사합니다. 왜 이게 성도가 해야 될 감사냐? 이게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뭐래요? 뜻이라고 하잖아요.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까, 하나님 뜻이니까 나는 감사하겠습니다. 이게 성도죠. 그렇죠? 내 마음에 하나님 뜻과 내 마음이 달라서 나는 감사할 수 없습니다. 이건 성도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 뜻에 맞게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 여러분 한번 다시 읽어드릴게요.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 18절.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이 말씀은요, 너희가 이렇게 감사하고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면서 살아라, 이런 어떤 부담을 주는 말씀이 아니에요. 잘 들어보세요. 이 말씀은 오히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너에게 항상 기쁨이 되어줄게. 넌 기뻐하게 될 거야. 나는 너에게 감사가 되어줄게. 감사의 조건이 되어줄게. 너는 감사할 수밖에 없어. 나는 너의 기도에 항상 응답하는 너의 신실한 아버지가 되어줄게. 너는 항상 나에게 기도하렴. 이해되셨어요? 하나님의 마음, 아버지의 마음을 보면 이 말씀이 어떻게 되어지는 말씀인지 알아요. 저와 여러분이 원수에게 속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한 청년이 제가 전에 어떤 글을 올린 것이 있었는데 그걸 보고 SNS에서 페이스북에 답글을 올렸더라고요. 묵상을 했대요. 자기가. 묵상을 하고 나서 자기가 생각해 보니까 지금까지는 주변에 있는 친구들하고 비교하고 그 비교 가운데 내가 가진 것이 없는 것을 가진 친구들이 밉고 그걸 주시지 않은 하나님이 밉고 그걸 허락하지 않은 그런 것들을 지원하지 않는 부모가 미웠대요. 그런데 내가 그런 것들을 부러워하고 왜 나는 저들처럼 살지 못하고 이 모양 이 꼴인가 싶어 고민하고 괴로워하고 있을 때 들은 말씀, 이 말씀 때문에 내가 내 진짜 감사는, 내 진짜 삶의 힘은 그게 아니구나. 내가 하나님을 인해 감사할 수 있고 내가 없어도 얼마든지 내 없는 것들을 인해서 오히려 하나님을 더 의지할 수 있게 하시는 그 하나님을 내가 감사할 수 있구나. 이렇게 깨달았다는 거예요. 이런 글을 저한테 보내줬어요. 그래서 여러분한테 다 읽어드릴 시간은 없고 길어요. 얼마나 힘들겠어요, 여러분이 들으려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감사는요, 조건이나 환경과 상관없어요. 물론 이렇게 말하면 극단적이죠. 우리가 어떻게 이 조건이나 환경을 벗어나 삽니까? 그게 아니라 그거 너머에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아버지를 보면 돼요. 그 하나님이 그 힘들고 어려운 상황과 여건들도 내게 허락하시는 것은 네가 넉넉히 이걸 이김을 줄게 하고 도와주시는 아버지 마음이 거기 들어있는 거니까. 그래요. 사람이 감당치 못할 시험은 주지 않는다고 하셨으니까. 그렇죠?
그런 은혜의 하나님을 바라봤으면 좋겠어요. 말씀을 맺으려고 해요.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원하시는 것은 절대 감사해요. 절대 감사해요. 내 입술의 원망과 불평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감사와 찬양이 넘쳐났으면 좋겠어요. 제가 절대 감사라는 이 네 글자로 사행시를 한번 줘볼게요. 별짓을 다 하죠? 절. <laughs> 제가 혼자 불렀네? 여러분이 절대 감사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절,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감사하겠습니다.
대,
대단하지 않은 일상에도 감사하겠습니다.
감,
감동되지 않을 때라도 감사하겠습니다.
사.
사랑으로 나를 구원하신 주님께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우리가 이런 마음의 자세를 가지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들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길가의 장미꽃 감사, 이 찬양 우리 함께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시다.